예, 안녕하세요. 날마다 기막힌 정오의 박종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하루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 러시아의 문학자 톨스토이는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라는 그 책에서요, 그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사랑으로 살아간다, 이렇게 결론 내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은 사랑을 받고 또 사랑을 해주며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태어나기 전부터 부모의 사랑에 의해서 태어나게 되고, 또한 결혼을 하고 사랑을 통해 아기를 갖게 되면서 우리는 사랑받으면서 이 땅 가운데 태어나게 되죠. 그리고 우리는 살아가면서 친구와의 우정, 그리고 연인과의 애정을 통해서 우리는 사랑하고 또한 사랑받는 존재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이 우리가 서로 사랑하게 될 때 아름답고 풍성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특별히 사랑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을 우리가 발견하고 그 사랑 안에서 살아가게 될 때 우리의 삶은 더욱더 풍성한 삶을 살아가게 될 줄을 믿습니다. 오늘 인간에 대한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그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그것은 오늘 여호수아 20장에 나오는 도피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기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의미를 발견하게 되죠. 이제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를 통해서 가나안 땅의 분배를 모든 과정을 19장에서 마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호수아는 모세 시대에 하나님께서 이미 제정하신 도피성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요단 동쪽에 세 곳, 그리고 요단 서쪽에 세 곳에 도피성을 세우라고 명령하십니다. 이러한 도피성의 제도는요, 고대 시대에 각 민족마다 있었던 제도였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도피성을 제정하심을 통해서요, 사회적으로 우발적인 살인을 저지른 경우 피난처의 역할을 담당하는 곳으로 제정하셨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도피성은 살인자에 대한 처형 제거 조치로 세운 것이죠. 다만 고의적인 살인자는 도피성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도피성은요, 실수로 인해서 아무런 원한이 없는 사람만이 들어갈 수 있는, 안전하게 지낼 수 있는 곳으로 제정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살인은 어떠한 경우든지 하나님 앞에서 범죄 행위이기 때문에 이 고살자는 물론 무의식 중에 살인한 자라 할지라도 자기 나라의 고향을 떠나서 그 문제에 관하여 재판을 받거나 아니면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그곳에서 머물면서 돌아가는 유배 생활을 하도록 되어져 있었습니다. 이것은 일시적인 유배 생활을 통해서 죄의 대가는 치르지만 그의 목숨은 보존하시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보여주는 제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6곳의 도피성을 세우셨죠. 게데스, 세겜, 헤브론, 베셀, 길르앗, 라못, 골란, 이 지역에다가 도피성을 세웠습니다.
이 여섯 성은 나중에 여호수아 22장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납달리 지파와 에브라임, 유다, 루벤, 갓, 므낫세 지파에서 제비를 뽑아 레위인들에게 나눠준 땅으로서 레위인들이 거하게 될 땅이었습니다. 특별히 민수기 35장에 보게 되면 이 도피성을 레위인들의 성읍으로 두라고 명령하시는데요. 레위인들을 그 성에서 두게 하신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하게 따르고 지키는 자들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지파 사람들이 함부로 레위인들의 성에 들어와서요, 그런 범인들을 함부로 잡아갈 수 없게끔 하나님께서 안전한 조치를 취해 놓으신 것입니다. 어떠하든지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십니다. 그래서 도피성을 제정하셨고 그곳에서 안전을 도모하며 정의와 공평으로 당신의 그 사랑을 나타내신 것이죠. 또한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모세 시대 때 제정했던 것이 여호수아 시대 때 그대로 실행되는 것을 보게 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은 남김없이 다 이루어지고 행해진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도피성의 목적은요, 바로 사랑입니다. 계획하지 않았던 살인을 한 경우에 그가 보복에 의해서 죽임당하지 않도록 하심을 통해서 오직 대제사장의 죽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만 인류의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신 것이죠. 그 사랑을 받는 자들이 바로 오늘날 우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요, 우리를 살리셨다는 것이죠. 그 죽음이 우리를 영원토록 살도록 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대속의 은혜를 받은 우리의 오늘의 삶이 어때야 되겠습니까? 도피성에서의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사람이나 돈이 아니라 오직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우리가 살게 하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오늘 우리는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살리신 주님의 자녀답게, 또한 우리도 주님의 제자답게 치유와 회복이 필요한 세상에 거룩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나타냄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될 줄을 믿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의 공의를 오늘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도 하나님을 닮아가는 공의와 사랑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의 표징인 도피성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진정한 도피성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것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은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삶이었지만 주님이 우리의 삶의 도피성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삶의 소망이 되어주셔서 우리가 이렇게 오늘을 살아갑니다. 우리도 이제 하나님을 닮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를 행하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 오늘도 우리의 진정한 도피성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평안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할렐루야.